오늘은 민철이가 발표해볼까? 싫습니다. 발표를 할지 말지는 마법으로 정해보죠. 선생님 날짜 마법, 달력 일별로 넘기기. 달력은 왜죠? 너의 번호는 29번, 즉 29일까지 넘긴다. 야! 연계 마법. 오늘 29일이니까 29번이 해볼까? 아, 내 몸이 저절로. 학생 날짜 마법. 그래봤자 29일이란 날짜는 고정됐다. 달력 달별로 넘기기. 29일은 고정이래도 넘겼습니다. 내년 2월까지. 젠장, 2월은 29일이 없구나. 연도 마법. 2월 29일이 존재하는 2028년까지 간다. 수학 마법술 철수 소환. 철수 철수. 아, 철수는 왜 소환해? 철수를 소환한 이유는 달력을 찍기 위함이지. 자, 찢겨진 부분의 요일을 구하시오. 그렇다면 교사 발표술, 시선 마주치기. 그렇다면 시선 회피술. 그거 무슨 기술이야? 이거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철수가 사라질 텐데. 내 몸이 철수가 사라져서 달력을 다시 붙여줬다. 안돼. 결국 발표해야 되나? 자, 2028년 2월 29일이니까 29번. 내 몸이, 네! 29번! 네! 그 뒷자리 발표해봐. 에? 저요? 어, 너가 발표해. 젠장, 방심했다.